여기 우리나라 옛날 금줄과 같은 그런 것입니다.
여기 오세요, 좀. 저는 최대한 이쪽으로 와보십시오.
여기가 비매인데 이 교토에서 시가 날라와 가지고 큰 매화나무입니다, 이게. 어, 교토에서 아주 학문을 잘하신 분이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어, 귀향으로 와서 여기서 돌아가셨는데 이, 이 바로 여기 이 매화나무가 여기까지 왔어요. 예? 야, 일본 태재부에 있는 매화, 아, 매화같이 만발했네요. 허허.
사실 비리에.
아, 이야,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야, 여,
내가 태재 말도 하고.
아, 오, 야, 많이 들어왔네. 음,
자, 화장실 다녀오시고 계세요. 다른 분들은 화장실 다녀오시고 다녀오시고.
야, 이거, 이거 멋져, 멋져, 멋져.
왜 하고
야, 매화가 이렇게도 생겼구만.
내가, 내가,
예. 매화가 참 아주, 매, 매화나 보세요. 이야, 이거 뭐, 이거, 이, 기가 막히네, 기가, 기가, 기가 막혀요.
기가 막히네.
아, 이런 매화나무 처음 봤죠. 이야, 이야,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조명 좋고.
이야, 이거, 아, 야, 아, 나무 크구나. 야, 태재부 천만궁에, 예, 지금 오고 있는데 나무, 나무가 너무 커요, 너무. 예.
이거.
야, 야견숙 신공비라. 아, 음. 야, 총 있네.
여기가, 여기가.
야, 기가 막히네.
이제 얼마나 됐을까?
어, 녹나무, 포정. 야, 거기 잘, 소 잘 잡은 사람이 원래 포정이, 포정가가 있고, 필, 필,
아, 부적입니다, 부적. 자, 여기는요, 제가 종교가 아니라 그랬죠. 토테미즘입니다. 우리서 뭐 예수님, 그리고 뭐 스님, 아, 그리고 부처님, 성모 마리아를 모신 곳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계신 여자분 아까 저기 보셨죠? 하얀 저고리에 방치마 입은 여자분 보이거든요.
요, 녹나무.
종교인이 아니에요. 직장인. 근데 실제로는 직장인이에요. 여기 그냥 뒤에서 있는 직장인들이기 때문에 여기 종교인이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요 다 부적이에요. 저기 이제 파는 가게들이 있습니다. 가게 여자가 앉아 있을 거예요.
여기 부적이라고?
자, 그러한 여자분들이 어, 나이가 정해져 있어요.
아.
신성한 곳이기 때문에 이십오 세 이상이 되면 여기서 은퇴해야 됩니다. 나가야 돼요. 이십오 세 이하, 그리고 순수 미혼, 그런 사람만 있을 수 있습니다.